블랙리스트. 자, 백삼십삼 쪽 같이 한번 볼게, 얘들아. 백삼십삼 쪽에 보면은 August seventh 나오지. 몇 월 며칠이야?
팔.
어, 팔월 칠 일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얘들아, 날짜 몇 월 며칠에서 며칠은 서수로 읽어야 돼, 기수로 읽어야 돼?
어,
서수로 읽어야 돼. 그래서 몇 번째 날? 일곱 번째 날이라서 seven이 아니고 seventh 해주는 게 맞습니다.
일곱 번째 날.
첫 번째 문장부터 할게. Our last stop was Oxford. 우리의 마지막 머문 곳은, 우리의 마, 우리의 마지막 정착지는, 머문 곳은 바로 어디였었다?
옥스퍼드.
옥스포드였습니다. We first visited. 우리는 제일 먼저 방문을 했습니다. 어디를 방문했냐면 Christ Church College. 얘들아, 대학교 이름이야. 대문자로 나와 있지? 고유명사가 됩니다. Christ Church 대학교를 방문했단다. 그 다음에 적어볼게. It has become a world famous place. 그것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소가 되어 왔습니다. Has become 네모할게. 얘들아, has become, have 플러스 pp 무슨 완료?
현재 완료.
오케이, 현재 완료 적습니다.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 자, 현재 완료는 과거와 현재를 연결해주는 시제인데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중에 어떤 용법일까? 단서가 되는 표현을 찾으면 되거든. 누가 단서인데?
Since.
그렇죠. 문장 뒤에 보니까 since가 나온단 말이야. since에다가 네모 별표. 자, since가 나왔기 때문에 since랑 for이랑 how long 세 가지가 보이면 이거 현재 완료 용법 중에 뭐가 되지? 계속이 됩니다. 과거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계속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소가 되어 왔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place에다 밑줄 한번 쳐볼게. place. place는 장소라는 뜻인데 어떤 장소가 되어 왔냐? 얘들아, 뭐 할 장소가 되어 온 거야? 방문할 장소가 되어 온 거지. To visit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별표 한번 달아볼게요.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부정사가 앞에 나오는 world famous place 명사를 뭐 해주고 있어? 꾸며주고 있어. 명사를 수식하는 to 부정사니까 얘는 무슨 용법이 되지?
형용사적 용법.
그렇죠. 형용사적 용법이 됩니다. 형용사적 용법. 삼과 문법의 핵심이고 형용사적 용법 해석하는 방법은 뭐뭐 할, 뭐뭐 하는으로 해석이 되는 거야. 방문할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소가 되어 왔대. Since 네모 쳤지. 뭐뭐한 이래로, 뭐뭐한 이후로, 뭐한 이후로. It appeared in the Harry Potter movies. 그것이 해리포터 영화 속에 나온 이후로 지금까지 쭉 유명한 장소가 되어 왔단다. 자, 여기서 얘들아, since에다 네모 별표했는데 현재 완료랑 같이 쓰이는 for, since, how long은 용법에서 계속이 되고 이 since의 특징을 우리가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할 건데 since는 뭐뭐 이후로, 뭐뭐 이래로 지금 지금까지 쭉이라는 뜻이야. Since 뒤에는 얘들아 뭐가 나올 수 있다?
주동.
주어 플러스 동사 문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동사의 시제가 반드시 무슨 시점만 올 수 있어?
과거.
당연하죠. 과거 시점만 올 수 있습니다. 왜냐? 과거 이후로 지금까지 쭉이라는 뜻이니까 동사는 반드시 과거 시점이 와야 돼. 그 다음에 얘들아 since 뒤에는 주어 동사 말고 뭐도 나올 수 있지? 과거 시점을 나타내는 명사도 나올 수 있습니다. 어젯밤 이후로 since last night. 그 다음 작년 여름 이후로 since last summer 해주면 되지. 그 다음에 얘들아 또 나올 수 있는 거 과거 연도도 나올 수 있어. Since two thousand 이천 년 이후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since 뒤에 it에다가 주어 체크, appeared 동사 체크. it이 가리키는 거 뭔데 얘들아? 그것이 뭐야? Christ Church College가 되겠죠? 씨씨씨가 해리포터 영화 속에 appeared 나타난 이후로 appeared가 과거형 동사라고 적습니다. 자, 형광펜으로 얘들아 이 문장 밑줄 칠게. It has become a world famous 부터 Harry Potter movies까지 형광펜 칠할게요.
어디? 어디부터 어디까지?
It has become 부터 Harry Potter movies까지 형광펜 칠할게요. 자, 형광펜을 칠한 이유는 얘들아 일단 have 플러스 피피 무슨 완료가 나왔어?
완료에서.
그렇죠. 중간고사 시험 범위였던 have 피피 현재 완료가 나왔고 그 다음 또 중요한 거 to 부정사가 앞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이 나왔기 때문에 형광펜 칠했습니다.
네. 형용사적 용법.
자, 다음 문장 갈게. 세 번째 문장. In the movies, 영화 속에서 주인공인 해리와 and everyone else. Else는 그 밖의라는 뜻이거든. 그 밖의 다른 모든 사람들. 그 밖의 다른 모든 사람들은 eat dinner, 저녁을 먹습니다. Eat 대신에 뭐를 써도 돼? Have를 써도 되죠. 자, 저녁 식사를 한데 어디에서 하냐면 at the hall of Christ Church. Christ Church College의 어디에서?
홀.
홀에서. 홀은 뭔데 얘들아? 강당, 강당, 회관, 강당이란 뜻이야. Christ Church 대학교의 강당에서 저녁 식사를 하는 그 장면이 해리포터 영화 속에 나온대.
아, 그거.
We also saw. 우리는 또한 보았습니다. 뭐를 봤냐면 Portraits of famous people. 유명한 사람들의 초상화를 봤대. 초상화는 그 사람의 얼굴을 그려놓은 그림인데 famous people 밑줄 칠게. Famous people 밑줄 무슨 사라고 적어야 돼?
선행사.
오케이, 선행사라고 적습니다. 자, 그러면 선행사 뒤에 지금 누구 나왔어, 얘들아? Who가 나왔지?
후.
Who에다가 네모. 자, who가 나왔습니다. Who는 주격 관계 대명사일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일까? 뒤를 보면 알 수 있거든. 얘들아, 뒤에 보니까 누가 나와 있어? Graduated 동사 체크할게. 동사가 나온 걸 보니까 동사 앞자리는 주어 자리, who는 무슨 격 관계 대명사?
주격.
오케이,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됩니다. Famous people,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가 왔고 이 who는 누구랑 바꿔 써도 괜찮아.
대.
선행사가 사람이든 사물이든 상관없이 다 쓸 수 있는 that으로 바꿀 수 있어. 자, 그럼 얘들아, who부터 괄호를 열게. 관계 대명사 절 어디까지? From the college까지 괄호를 치고 괄호를 친 부분이 famous people 선행사를 꾸며줘. 유명한 사람들의 초상화를 봤는데 유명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졸업한 사람들이야. Christ Church College를 졸업한 유명한 사람들의 초상화를 봤대. 자, 그 다음에 얘들아, graduate는 졸업하다라는 뜻이고요. 뒤에 전치사 누구랑 세트로 같이 쓰인다?
From.
From에다가 세모할게요. 그래서 graduate from 어디 어디를 졸업하다라는 뜻이야. 어디 어디를 어디 어디를 졸업하다. Graduate from. 넘어가서 when we were outside the building. 자, when에다가 네모 한번 쳐볼게. 독해를 하면서 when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해석이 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했어. 첫 번째 when은 의문사로 쓰이면은 해석이 어떻게 된다?
할 때.
언제? When do you go to school?
아닌데.
너 언제 학교 가? When is your birthday?
아.
생일 언제야? 언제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로 쓰일 수가 있는데 접속사로 쓰이면 해석이 어떻게 된다?
할 때.
오케이, 뭐뭐 할 때라는 뜻이고 when이 접속사로 쓰이면 when 뒤에는 뭐가 뒤따라 나온다? 주어, 동사, 문장이 뒤따라 나와. when에다가 네모할게요. 뒤에 보니까 we에다 주어 체크, were에다 동사 체크. 그러면 when은 여기서 뭐로 사용되었다?
접속사.
그렇죠.
접속사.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뭐뭐 할 때라는 뜻이야. 자, 뭐뭐 할 때라는 뜻일 때 when을 우리가 뭐로 바꿀 수 있다? 접속사 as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건물 밖에 있었을 때, 얘들아, 여기서 말하는 the building 건물은 어떤 건물을 의미하는데?
대학교.
그렇죠. Christ Church College를 의미합니다. 대학교 건물 밖에 있었을 때 I walked to the famous olive tree. 나는 유명한 올리브 나무로 걸어갔습니다. 자, walk to에다 밑줄. 어디 어디로 걸어가다. walk to 밑줄. 어디 어디로 걸어가다. 나는 유명한 올리브 나무로 걸어갔고 and 그리고 동사 두 개가 연결돼. 누구 나왔지? Touched. Walked, touched 동사 두 개입니다. Touched it 그것을 만졌대. It에다가 밑줄 칠게. It이 가리키는 거는 뭘까?
그 올리브나
The famous olive tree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장 갈게요. Because I touched this tree, I said I will get into Oxford University. 자, 만졌어. 그러고는 뭐라고 내가 말을 했냐면 내가 이 유명한 올리브 나무를 만졌기 때문에 나는 옥스포드 대학교에 입학을 할 거야, 들어갈 거야 이렇게 말한 거야. 무슨 소리냐면 서울대를 놀러 갔어. 서울대 앞에 가니까 엄청나게 유명한 큰 은행나무가 하나가 있네. 은행나무를 내가 막 만져. 행운의 나무인 거야, 행운의. 그래서 막 만지면서 어 내가 서울대학교에 있는 이 행운의 은행나무를 만졌기 때문에 좋은 기운을 듬뿍 받아서 나는 명문대인 서울대학교에 입학할 거야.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돼. Oxford University는 우리나라로 치면 뭐 서울대, 유명한 명문 대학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문장 같이 한번 볼게요. Because 네모할게요. Because 네모. 얘들아, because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무슨 사야?
접속사.
접속사입니다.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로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라는 뜻이야. Because랑 항상 누구랑 같이 공부를 해야 되냐면 because of랑 공부해야 돼. 얘들아, because of는 접속사가 아니라 뭐지? 전치사가 됩니다. 전치사. 자, 그러면 요 전치사는 해석이 어떻게 된다? 뭐뭐 때문에. 뜻은 똑같아. 그러면 의미가 똑같은데 어떻게 문장에서 구별을 하냐? 접속사의 특징은 뒤에 뭐가 나와야 되지?
음.
그렇죠. 문장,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Because of는 전치사거든. 얘들아, 전치사의 특징은 뒤에 당연히 뭐가 뒤따라 나오는데?
명사. 명사.
명사가 뒤따라 나와. 자, because 네모했지? I에다 주어 체크, touch 뒤에다 동사 체크. 자, 이때 얘들아, 그러면 이유를 나타내는 because를 우리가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 있거든. 뭐랑 바꿀 수 있어? As랑 바꿀 수 있어.
S
어, 선생님, as는 when이랑 바꿀 수 있다 했는데요. 그치? As는 뭐뭐 할 때라는 뜻도 있고 뭐뭐이기 때문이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뭐 있지, 얘들아? Since랑도 바꿀 수 있어. 어, 선생님, since는 뭐뭐 이래로 뭐뭐 이후로라는 뜻인데요. 맞지, 얘들아? 이래로 이후로라는 뜻도 있지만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Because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함께 같이 공부를 해야 돼.
자, because 네모 접속사라서 뒤에 주어 동사 나오고요. 어, I will get into Oxford University. 얘들아, get into 밑줄. 옥스포드 대학교에 들어간다라는 건 옥스포드 대학교에 뭐 한다라는 건데?
입학.
오케이, enter, 입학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enter, 입학을 할 거야. Then, 그때 my brother, 나의 오빠가 said to me, 나에게 말했습니다. 얘들아, said to 밑줄 칠게. Say의 과거형 said가 맞고 say to, to 같이 쓰입니다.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학교 시험에 to가 빠질 수 있거든. 그러면 어법상 틀린 문장이 되는 거야. to가 같이 쓰인다라는 거. 누구누구에게 말하다라는 뜻이야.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오빠가 나한테 말했습니다. With a smile. 미소를 띈 채. 미소를 지으며 오빠가 나한테 뭐라고 말했냐면 I can't wait to see. 나는 보는 것을 기다릴 수가 없다. 시간이 없어서 못 기다리는 거야. 오빠 지금 시한부 인생이니까 빨리 빨랑 보고 싶다. 시간이 없다. 당장 보고 싶다. 이런 뜻이야?
아니요.
아니지. 얘들아, 이거 시간이 없는 게 아니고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못 참겠다라는 뜻이야. 따라서 can't wait to에다가 네모를 하고 시간이 없어서 기다릴 수가 없는 게 아닙니다. 너무너무 빨리 하고 싶다라는 뜻이야. 빨리 하고 싶다. 빨리 뭐뭐 하고 싶다. 그래서 can't wait to 뒤에는 어떤 형태가 온다? 동사 원형이 옵니다. see에다가 동사 원형. 나는 빨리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이거 우리가 바꿀 수 있는 표현 하나 있거든. Can't wait to. 빨리 뭐뭐 하고 싶다. 이거 바꿀 수 있는 표현. 뭐뭐 하는 것을 몹시 기다리다. 뭐뭐 하는 것을 학수 고대하다라는 표현.
Look forward to.
그렇죠. Look forward to. Look forward to랑 바꿀 수 있고 여기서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건 이때 to는 얘들아 이 to랑 조금 달라. 이 to는 to부정사의 to가 아니고요. 무슨 to다?
전치.
전치사의 to라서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아니고 동명사 ing가 온다. 요 차이점. Can't wait to 동사 원형. Look forward to ing. 몹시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는 것을 학수 고대하다 라는 뜻입니다. On the wall. 어디에? 어디에? 벽에. 벽에 걸려있는 너의 초상화를 빨리 보고 싶다. 얘들아, 벽에 이렇게 걸려있잖아. 뭐 시계든 그림이든 사진이든 접촉하니까 on을 쓰면 돼. 천장에 거미가 붙어있어도 on이고 책상 위에 펜이 놓여있어도 on이야. 그래서 접촉을 하면, 면과 면이 접촉을 하면 on을 쓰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Lucy's drawing tips.
자, 루시의 그림 그리기 조언들 팁에다가 밑줄. 팁이랑 바꿀 수 있는 단어 뭐 있었지, 얘들아? 어, 그렇죠. advice. C가 붙어야 명사라고 했습니다. advice 명사로 조언이라는 뜻이고 팁과 유의어가 됩니다. Create 만들어라. Your own avatar. 너 자신의 너 자신의 아바타를, 분신을 만들어라. Your drawing journal. 너의 그림 일기가 will become much more interesting. 훨씬 더 뭐 해질 거다. 아바타가 있으면 너의 그림 일기는 훨씬 더 interesting, 흥미로워질 거다. 일단 얘들아, interesting에다가 동그라미 쳐.
Interesting.
자, interesting은 흥미로운, 재미있는 이란 뜻인데 얘들아, 흥미를 주는 거야, 흥미를 느끼는 거야?
흥미를 주는 것.
흥미를 주는 거잖아. 너의 그림 일기가 너의 그림 일기가 드로잉 저널이 흥미로운 감정을 주는 거야. 그래서 interesting을 써야 돼. 이 자리에 누구를 쓰면 안 된다? 감정을 느끼는 interested를 쓰면 안 돼. 감정은 그 일기를 읽는 사람이 감정을 느끼는 거고 드로잉 저널은 흥미로운 감정을 주는 거니까 ing를 쓰는 게 맞습니다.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앞에 보니까 뭐가 붙어 있어?
Much.
More 붙어있지. more에다 동그라미. 자, more이 붙어있습니다. 얘들아, interesting은 삼음절 이상의 긴 단어야. 긴 단어의 비교급 만들 때 er 붙이면 단어가 더 길어진단 말이야. er을 붙이지 않고 단어 앞에다가 뭐를 붙이는데? More를 붙여. 그래서 얘를 우리는 더 흥미로운, 더 재미있는 무슨 급이야?
비교급.
비교급이야. 비교급. 되겠죠? 비교급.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얘들아. more 앞에 또 뭐가 붙어있지?
Much.
오케이. much에다가 동그라미 별표. 자, 비교급 앞에서 이 비교급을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much는 비교급 앞에서 비교급을 꾸며주는 부사로 훨씬이란 뜻인데 비교급을 수식해주는 표현들이 있더란 말이야. 몇 개? 다섯 개. 자, 쉽게 외우는 방법 뭐지, 얘들아? 어, 머, 스, 파, 이.
머스파이.
다섯 개야. 되겠지? a는 뭐지?
네.
A lot.
A lot.
머는 방금 나온 much. 스는 뭐야, 얘들아? Still.
어제 스펠링 기억나.
far는 far. e는 even. 되겠죠? 그래서 a lot, much, still, far, even 이 다섯 개가 됩니다.
Still.
이 다섯 개는 비교급 앞에 올 수 있는 거야. A lot more, much more, still more, far more, even more. 훨씬이란 뜻인데 얘들아, 그러면 much에다 밑줄 쳐놓고 밑줄 친 much와 바꿔 쓸 수 있는 거 없는 거 골라라. 문제 나와. 바꿔 쓸 수 있는 건 얘인데 바꿔 쓸 수 없는 거는 누구지?
Very.
Very는 절대로 안 돼. 왜냐? 얘들아, 나는 매우 슬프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돼? I'm very sad. 나는 매우 키가 크다. I'm very tall.
I'm very tall.
Very sad, very tall. Very 뒤에 얘들아 원급이 오는 거야. Very taller, very sadder 아니잖아. 그래서 almost 파이만 뭐다? 비교급 앞에 오는 거고 very의 특징은 뒤에 비교급이 아니라 원급이 오기 때문에 much는 very랑 바꿔 쓸 수 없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남은 본문 노트 정리하는 거 숙제, 확인 문제 백삼십삼 쪽 푸는 것도 숙제고, 그 다음에 얘들아, 뒤에 문제를 그 하기 전에 문법 진도를 하나 더 나가야 되거든.
나도 진행된.
그래서 백이십사, 백이십오 한 번만 펴볼게.